장포수가 말했다. 듣고 잊어라. 그들은 그저 아무개다. 그 아무개들 모두의 이름이 의병이다. 이름도 얼굴도 없이 살겠지만 다행히 조선이 훗날까지 살아남아 유구히 흐른다면 역사에 이름 한 줄이면 된다. 임진왜란 정유재란이 끝난 천육백사 년 시월 이십칠일 선조가 공을 세운 벼슬 아치들을 불러 공신회맹제라는 잔치를 벌였다. 초청 대상은 그때까지 살아있는 역대 공신 육십삼 명, 실제 참석자는 오십팔 명, 불참자는 다섯 명으로 유성룡, 정탁, 이운용, 이산해, 남절이었다. 삼 대첩을 이끈 지도자 이순신, 권율, 김시민을 천거했던 유성룡이고 많은 사람들이 이순신을 죽이라 했지만 끝까지 반대했던 정탁이고 이순신 장군과 수많은 전투에서 피를 나눴던 이운용이다. 늙어서 아파서 상중이라고 변명했다. 유성룡은 자기가 받은 공신 직훈을 취소해달라고까지 했다. 임진, 정유 두 전쟁 후 전쟁과 관련해 선조가 책훈한 공신은 호성공신과 선무공신 두 가지였다. 호성공신은 자신을 의주까지 무사히 수행한 공신이다. 선무공신은 전쟁터에 나가서 승리한 공신이다. 그런데 호성공신은 팔십육 명, 선무공신은 열여덟 명이었다. 호성공신에는 아홉관지기와 내시와 심부름꾼도 포함돼 있었다. 목숨 걸고 싸운 의병장들은 그 누구도 선무공신에 선정되지 않았다. 오히려 전라의병장 김덕령은 전쟁 와중에 벌어진 이몽학의 난에 연루됐다며 죽여버렸다. 살의를 느낀 홍의장군 곽재우는 초야에 숨어버렸다. 호성공신 일 등 공신에 책훈된 전 영의정 이항복은 의리상 피해 달아날 수가 없어 그저 걸어서 수행했을 뿐 전쟁터에서 세운 공에 비해 무척 부끄럽다며 공을 취소해달라고 요구했다. 독립운동가 이시영 선생은 백사 이항복의 직계후손이었다. 이시영 선생은 고종 때 이조 판서를 지낸 이유승의 다섯 번째 아들이었다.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이름만 남아있던 나라 대한제국이 이름마저 없어지고 말았다. 바로 위의 형인 또 다른 위대한 독립운동가 이회영 선생의 말을 옮긴다.
사람들은 우리를 공신의 후예라 한다. 궤변으로 한반도 산하가 외적의 것이 되고 말았다. 명문의 호족으로서 대의가 있는 곳에서 죽지 않고 구차히 생명을 도모한다면 어찌 짐승과 다르겠는가. 외적과 혈투하시던 조상의 후손된 도리라고 생각하니 여러 형님들과 아우님들은 따라주시기를 바라노라. 형제들을 모아놓고 이회영이 이리 말했다. 이시영 선생을 비롯한 모든 형제들과 그 가족들 오십 명은 천구백십 년 십이월 삼십일 엄동설한 동지 섣달이었다. 모든 재산을 처분하고 만주로 향한다. 집단 망명이었다. 만주로 향하는 길 위 경험해 볼 수 없었던 혹독한 추위에 이시영 선생은 이런 말씀을 하시었다 전해진다. 기분이 상쾌하다. 그리고 장차 앞길을 기대하고 환희만으로 지내기를 바란다. 가지고 있던 모든 자금을 털어 구입한 만주의 산속에 본격적인 독립운동 교육기관이 설립되니 팔 년에 걸쳐 삼천오백 명이 이르는 항일투쟁 지도자를 배출한 독립운동의 요람 신흥 무관학교였다.
하필 왜 난지 모르겠네. 처자식이 없다 이건가? 근데 말이요, 그 항일운동이라는 거, 그 욱하는 마음에 한 삼, 사 년 갑디다. 근데 그것도 배가 불러야 하는 거지. 이렇게 뭐 돈 한 푼 없이 일하는 거는 좀.
신흥무관학교 나오셨죠? 졸업할 때 혈서도 남기셨던데.
내가요? 그랬나? 아, 십 년이나 지나가지고 기억이 안 나진 않았네.
낙엽이 지기 전에
아이고, 거기까지 딱 쓰고 빈혈이 온 게 내가 지금 딱 기억이 나네. <laughs>
낙엽이 지기 전에 무기를 준비해 압록강을 건너고 싶다. 이 결의의 참 명문입니다. 이제 건너가시지요.
두 남성의 신원에 대해서 아직까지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 속보를 끝내고 중단했던 음악을 다시 듣겠습니다.
어제 어떤 놈이 날 쐈어요. 어디선가 잘못된 것 같은데.
차부터 빌려보죠. 지금 제물포로 출발하면 배는 탈 수 있으니까.
맞아. 나 끝까지 갑니다.
작전은 그만 잊어요. 지금 그 몸으로는 안 돼요.
이거 몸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나 신흥무관학교 출신이야. 내 톰슨하고 덕삼이가 남긴 폭탄 좀 챙겨줘요. 그리고 마담 내일 가게 문 닫고 좀 피하시고.
형제 가운데 다섯째인 이시영 선생만 살아남아 해방을 맞았다. 나머지 형제들의 죽음을 차마 이 영상에 옮기지 못한다. 이시영 선생은 임시정부의 법무, 재무총장을 맡은 가난과 시련 속의 임정의 마지막 보루였다. 해방을 맞았을 때 열 살이었던 이종찬은 기억한다. 상해에 있는 집에 작은 화단이 있었다. 세 칸짜리 작은 소파 크기였는데 영 어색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버지가 화단을 파내고는 도장과 서류를 끄집어냈다. 그날 나는 할아버지들이 하신 일을 처음 들었다. 물건들을 꺼낸 무당 이회영 선생의 셋째 아들 규학은 동료에게 부탁해 양복과 외투를 큰 것 한 벌, 작은 것 두 벌을 준비했다. 이종찬이 말했다. 나중에 보니 큰 옷은 김구, 작은 옷은 시영 할아버지와 임정 재무부장 조완구 선생이 입고 있더라. 조카가 마련한 양복과 외투와 비단 머플러를 두르고 이시영 선생은 천구백사십오 년 십일월 구일 다른 임정 요원들과 상해 비행장에서 기념사진을 찍으며 눈물을 닦았다. 노혁명가, 노투쟁가가 울었다. 나 네모난 항아리는 그 눈물의 의미를 그저 짐작할 뿐이다. 눈보라만 가득했던 만주 벌판에서 비참히 쓰러졌던 형제들과 피부치들을 기리려 함이었는지, 힘없는 대한민국의 해방을 기뻐함이었는지, 낙엽이 지기 전에 무기를 준비하여 압록강을 건너려 했던 이름 없는 아무개, 그들의 희생을 안타까워함이었는지, 아니면 고마워함이었는지.